치아 조심해야 됩니다. <laughs>
제가 그동안 우리 땅에서 나는 우리 농산물에 대해서 그 진실 그리고 우수성을 알리고, 또 우리가 건강을 위해서 이건 좀 꼭 알아야 되는 점, 또 어떤 분들이 어떤 주의가 필요하는지 이런 것들 정확하게 알려드려서 우리 구매자들은 좋은 농산물을 싸게 구매하는 데 도움을 받고, 또 우리 생산자분들은 품질 좋고 또 착한 가격에 좋은 농산물을 소비자들한테 공급하는 그 홍보대사 역할을 하는데 저의 시간 그리고 노력을 쓰겠습니다. 여러 번 약속해 드린 바가 있습니다. 오늘 참외 가지고 나왔어요. 참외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왜 참외인가 하실 텐데, 우리 땅에서 나오는 참외는 영어로 특별한 이름이 있어요. 참외가 영어로 뭘까요? 멜론? 아니에요. 우리 땅에서 나는 참외는 특별히 영어로 Korean melon입니다. 우리 땅에서 나는 이 특별한 참외는 그냥 멜론 아니고 특별히 영양가 있는, 그러니까 우리 땅에서 나오는 특별한 과일 중에 대표 같은 과일이 바로 참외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오늘 특별히 여러분에게 참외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여름철 보약 과일, 이 Korean melon, 참외를 제대로 먹는 법, 그리고 고르는 법, 그리고 깜짝 놀랄 만한 참외 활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아주 제대로 제가 알려드리려고 최고의 전문가를 모셨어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이 참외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입니다. 참외를 직접 재배도 하시고 이 참외의 효능을 전국에 알리기 위해서 정말 많은 활동을 하시는 분이세요. 우리나라 참외 자조금 단체죠. 한국참외생산자협회 강도수 회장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예.
소개 간단히 해주시죠.
특히 그 우리 채널 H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한국참외 생산자 협의회 회장 강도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회장님께서 오늘 아침에 이렇게 직접 따신 참외를 세상에나 이렇게 한가득 가지고 와주셨어요.
예, 예.
너무 감사드려요. 이 한국 참외 생산자 협의회라고 하는 게 참외를 재배하는 농업인들이 직접 참여한 자조금 단체다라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참외의 품질을 뭐 관리하는 것에서부터 유통구조 개선이라든지 또 참외의 소비처를 막 여러 군데로 좀 다양화하는 여러 가지 일을 하는 곳이라고 얘기를 들었는데요.
맞습니다. 예, 저희 그 한국참외 생산단체 협의회는 우리 전국에 구천팔백여 참외 농가들이 어, 재배한 참외를 소비뿐 아니고 뭐 해외 수출까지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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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그래서 어, 이분들이 정성 들여 가꾼 농사를 각종 막 홍보 마케팅을 통해서 소비가 진작될 수 있는 노력을 할 뿐 아니라 또 우리 소비자들이 안심하고 사 먹을 수 있도록 저희들이 협회에서 지도 관리 홍보를 합니다.
네. 음. 음. 네. 아.
특히 저는 직접 참외를 재배 농사를 짓기 때문에 예, 직접 예, 제가 참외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네. 직접. 아. 네.
예, 이것도 오늘 제가 하우스 가서 직접 수확해서 갖고 올라온 겁니다.
어, 어머 세상에.
예, 예. 참외 예쁩니다. 예.
네, 너무 예쁘네요.
예, 뭐 맛도 좋습니다.
<laughs> 향이 여기 지금 막 진동하네요.
예, 그래서 예, 맞습니다. 채널 H 구독자 여러분께 참외를 맛있게 고르는 법을 제가 속 시원하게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네. 아, 기대돼요.
예.
우리 채널 H에 사실 이 참외에 관한 영상이 정말 인기 영상 중에 하나였거든요. 무려 우리 팔십삼만 명이 봤죠.
네, 잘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저도 구독자입니다.
<laughs> 아, 회장님도 구독하고 계세요?
예, 그, 네네.
아, 감사해요. 이 여름 건강을 위해서 여러분들 참외 꼭 드시라고 제가 영상을 작년에 찍었는데 진짜 팔십삼만 명의 시청자분들이 이미 보셨더라고요.
예, 예, 예.
그만큼 어, 참외가 인기가 있구나 생각을 했는데, 그런데 저도 주부잖아요. 근데 주부 입장에서는 건강도 건강이지만 사실 좀 맛있는 과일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이게 관심이 갈 수밖에 없어요.
그렇습니다.
기껏해서 뭐가 맛있을까 하고 딱 샀는데 집에 와서 딱 먹었는데 맛있다 그러면 어, 바로 요거였어. 근데 맛없으면 정말 속상하거든요.
맞습니다. 예.
어떤 참외가 맛있는 참외일까요?
예, 제가 참외는 우리 성인 주먹만한 크기에 조금 커도 되고 조금 적어도 되는 그런 참외에 기본적으로 색상이 노랗습니다.
예. 예. 아. 예. 예. 아.
그 다음 두 번째로 어, 색깔이 윤택이 나죠. 빛, 아, 바짝바짝.
반짝반짝.
예.
예.
그 다음 세 번째로 노란 색상 사이 흰 골이 깨끗합니다.
혹시 옛날에 왜 수박 고르는 것처럼 참외도 꼭지 있는데 밑에 배꼽 있잖아요.
네네네.
배꼽이 좀 싱싱하고 톡 따져 있는 그런 참외를 골라야 된다. 그거 어른들한테 들은 것 같아요. 그런 건 없었습니까?
아, 맞습니다. 근데 예전에는 이 배꼽이 조금 어느 정도 함몰되는 그런 참외가 당도가 좋았는데 종자가 개량돼서 지금 배꼽 부분이 들어가질 않죠.
예. 네, 네. 네. 아.
볼록 그냥 볼록하죠.
그러네.
예, 예.
배꼽이 그냥, 배꼽이 없네.
예, 지금은 배꼽이 거의 없습니다.
배꼽이 그냥 눈 감은 것 같이 있네, 이렇게.
예. 예, 예, 그렇습니다.
<laughs> 네.
예, 뭐 윤택, 노란 색깔, 그 다음에 노란색 사이에 그 흰 골이, 아, 깨끗하면은 상당히 맛있습니다.
아. 예. 아. 아. 성인 주먹. 한번 주먹 좀, 아, 아, 요 정도.
예, 성인 주먹만, 예, 요거 조금 더 크거나 조금 적어도
아. 네. 그 정도 생각하면 되네요.
예, 최고의 맛을 갖고 있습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예, 예. 우리가 기본적으로 수박은 두드려 보지요.
네.
예, 수박은 뭐, 예, 소리가 탕탕탕 나지만 참외는 두드릴 이유가 없습니다.
네. 아.
단지 만져보고 손으로 만져보면은 물렁하게 들어가지 않고 단단하면은 이 참외가 아삭아삭합니다.
예. 예.
기본적으로. 예.
아, 저는 수박도 같은 박과니까 참외도.
예, 예.
얘도 좀 두드려야 되나?
예, 예, 예.
뭐, 이거 똥똥똥 한번 해보고 그랬더니, 아, 그래서,
맞습니다. 예, 예. 차, 참외는 그럴 이유가 없습니다. 아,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아, 아, 그러면 제가 한번 골라볼게요.
예. 예.
우리 회장님 말씀하신 것 중에서 제일 맛있는 거, 어, 저는 이거 골랐어요.
아, 예, 골라봐 주십시오. 예, 예. 음, 제가, 아우, 예. 아우, 대단하십니다. 보는 눈이 <laughs> 아주 훌륭하십니다.
아, 괜찮아요?
어, 아, 아주 뭐 단단하고 색깔도 하고 또 타원형에, 예, 멋집니다.
예.
예, 보기 좋은 떡도 맛있다고. 이 보기가 좋기 때문에 맛도 아주 좋습니다. 지금, 지금 이래, 예, 갈라서 잡숴 보시면은 맛이 상당한 것을 느꼈습니다.
예.
느낄 수가 있습니다.
아, 저희 채널 H는 진실이 생명입니다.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제가 맛없으면 그냥 맛없다고 해도 되죠?
예.
그래도 되는 거지.
예, 저는, 예, 저는 한국 참외 그 구천팔백 농가 대표자로 나왔기 때문에 어, 순수한 우리 한국 참외를 가져서 속일 수가 없습니다.
예. 예. 네.
아, 직접 우리 원장님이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예. 자, 그럼 제가 한번 <laughs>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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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음!
<laughs> 참, 약물지요. 치아 조심해야 됩니다. <laughs> 치아 조심해야 됩니다.
어우, 야물어서 얘가 잘 안 들어가려고 그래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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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잠깐만.
어, 약물해야 됩니다. 아, 경도가 좋습니다. 음. 음.
음! 역시 회장님이 직접 맛있다고 해주신 참외라 그래서 진짜 음! 정말 장난 아닌데? 정말 맛있죠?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예.
원장님 다음 진행하셔야 돼요.
음, 진행하셔야 돼요.
남이 <laughs> 이거 먹고 좀 하면 안 되겠죠? 진짜 맛있네 이거.
아, 괜찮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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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진짜 맛있.
지금 이 더운 날씨에 이 정도 맛을 갖고 있으면 참외도 아삭아삭하지죠?
음, 진 너무 맛있어서 이게 안 들어가려고 해서 순간 놀랬잖아요.
예, 그래, 예. 소위 아삭, 아삭한 거를 이제 우리 경도라 그러거든.
<laughs> 음, 음, 네.
경도, 경도 높아야 되고, 그 다음에 당도는 기본적으로.
음, 어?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안에 속이 깨끗하잖아요. 씨방하고 태자방하고, 그죠?
너무 깨끗하죠.
예, 예, 깨끗하, 이 좋습니다. 예.
아, 이렇게 속이 깨끗한 참외, 그럼 맛없는 참외 좀 여기가 좀 이렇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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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색깔이 막 갈색이 난다든가, 뭐랄까 좀 이렇게 검은색이 난다, 이런 색은 안 좋습니다. 예.
아, 속도 너무 먹기 아까 미안할 정도로 깨끗하고.
음, 속 깨끗하고, 예, 예. 예. 우리 참외 농가들은 자기 몸이 허약하면 보약 한 재를 안 적어 먹어도 참외 투자를 많이 합니다. 그만큼 그 참외 농가들이 열정과 그 노력이 대단합니다.
아, 지금 회장님 말씀 듣고 보니까 이 참외 하나에 우리 농민들의 구슬땀과 그 정성이 이 참외에 정말 환상적인 맛을 만들어냈구나 생각하니까 새삼 되게 감사하면서 <laughs> 먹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여기서 잠깐 제가 그 우리 참외의 한의학적 의미를 어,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참외는 이 첨과라고 하는 정식 약재명을 가진 본초 약재입니다. 우리 몸에 그 진액 생성을 도와서 이거 먹게 되면 갈증이 안 나요. 그리고 몸에 열이 나면서 왜 가슴이 막 답답한 그런 증상을 없애주고 또 소변을 싹 잘 나오게 하기 때문에 부종을 치료하는 그런 약효로 사용하기도 했거든요. 그러니까 참외는 특별히 위 그리고 췌장을 보호하는 그 단맛이 있고 몸이 좀 이게 열이 많고 더운 사람에게 굉장히 잘 맞는 그런 과일이라고 할 수 있어요. 약해진 비위를 보호하고 또 몸에 불필요한 열을 내리는 열 많은 분들이 여름을 시원하게 보내는데 아주 필수적인 식품이 바로 요 참외다라고 할 수 있거든요. 제가 지금 설명드리고 있는 참외는 물론 우리나라 땅에서 나는 이 노란색 Korean 멜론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 참외 Korean 멜론을 여름에 꼭 여러분들이 챙겨 드셔야 되는 이유가 또 있어요. 이 참외는 나트륨을 배출하는 데 도움을 주는 칼륨이 굉장히 많거든요. 같은 박과식물인 멜론에 비해서 세 배 이상 많은데요. 이 칼륨 하게 되면 일단 혈압 안정시키고 혈관 건강을 위해서 반드시 먹어야 되는 영양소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특히 지금 너무 더운 이 여름은 배출되는 수분의 양이 너무 많기 때문에 칼륨을 평소보다 좀 더 많이 드시는 게 좋잖아요. 이 참외가 칼륨 섭취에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칼륨이 많아서 오히려 만성 신부전 이런 것처럼 신장 건강에 좀 문제가 있는 분들은 우리 참외는 좀 주의하면서 조금씩만 드셔야 된다고 제가 전에 올린 영상에서도 주의를 드린 바도 있어요. 그리고 또 엽산의 왕, 엽산이 가장 풍부한 과일이 참외입니다. 그러니까 과일 백 그램당 엽산 함량을 따져봤을 때 참외 일 등, 이 등이 딸기, 그 다음에 토마토, 오렌지 이렇게 순서라고 하니까 정말 아, 과일계 엽산 왕이구나 라고 불릴만 하죠. 그러니까 이 엽산왕 참외를 우리가 딱 먹었을 때 면역력 향상에 좋고 또 임신 중인 엄마가 먹으면 굉장히 좋은 과일이라고 알려져 있는 거죠. 게다가 과육의 구십이 퍼센트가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름에 일어나기 쉬운 여러 가지 탈수 증상을 해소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같이 너무 덥고 목은 목대로 마르고 너무 지칠 때 그냥 자연스럽게 우리가 참외 먹어야겠다 생각이 나는 게 사실 내 몸에 필요한 성분들이 이 참외 속에 다 들어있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그런 현상이라고 할 수 있어요. 참외하게 되면 여름철 보약 같다 생각이 드시죠? 이거 막는 방법도 제가 잠깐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 제가 아까 막 껍질째 다 먹었잖아요. 껍질채 다 드시는 겁니다. 이 참외 노란 껍질에는 시력 보호하고 간에 쌓인 독을 풀어줘서 간 기능을 회복시키는 도움을 주는 베타카로틴이 많거든요. 뭐 사실 참외의 건강 얘기를 하자면 끝도 없을 것 같습니다. 아, 제가 회장님 옆에서 너무 오래 얘기해서 지금 다 아시는 얘기 너무 오래 해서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 저, 저도 뭐 재배만 할 줄 알았지 사실 영양학적 측면에서는 우리 박사님 그 제가 아는 바가 없습니다.
<laughs> 네.
계속 설명하십시오. 어, 저도 공부를 좀 하겠습니다. 예.
아유.
<laughs> 예, 예, 예.
<laughs> 제가 여기서 우리 회장님한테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예, 예.
우리 채널H 참외에 관한 올라가 있는 영상을 제가 팔십삼만 분이 이미 보셨다는 말씀 드렸잖아요.
예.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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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 내용의 핵심이 우리 땅에서 나는 참외는 특별하기 때문에 껍질채 먹으면 정말 보약이다 하는 거였거든요.
네. 네, 네, 네.
그 영상을 보시고 정말 많은 분들이 아, 내가 참외 껍질을 놓쳤구나. 그래서 이제부터는 참외도 껍질채로 다 먹었어요. 이런 댓글 달아주셨어요. 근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먹기 편하고 껍질 뭔가 이렇게 설명 듣고 먹으니까 내 건강해지는 느낌이다. 그리고 이게 댓글들 많이 올려주셨거든요. 그러니까 실제로 면역 증강 물질, 그러니까 생리 활성 물질의 함유량이 이 과육보다는 껍질의 다섯 배나 많이 이게 함유되어 있는데, 이 참외 껍질을 먹으려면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제가 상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참외는 절대적으로 껍질까지 같이 잡수세요. 우유에 예, 섞어가 믹서에 갈아 잡수면 엄청나게 몸이 가볍고 좋습니다.
우유에. 아.
저도 껍질째 참외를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회장님 얼굴 보세요. 정말 얼굴에 참외보다 더 이뻐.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이 사실 우리 참외는 구매자에게 도달하기 전에 농협이나 영무자법이나 농가가 직접 세척을 합니다.
예. 예.
일 차 세척을 하고 어, 소비자 판매하기 때문에 특히 그 우리 참외는 그 피엘에스 적용, 즉 어, Position List System이라고 참외에 필요한 농약 맞추기 때문에 인체 해롭지를 않습니다.
아. 예. 아. 음.
흐르는 수돗물에 그냥 서감 닦아가 그냥 잡수면 최고입니다.
네. 네. 아, 이렇게 재배 환경 그리고 출하 과정을 직접 살짝 보니까, 야, 이 참외가 진짜 보통 참외가 아니구나. 진짜 더 맛있어 보이는 거 있죠, 지금. <laughs> 참외 깨끗하게 흐르는 물에 씻어서 껍질 채 드셔도 문제 없다고 하니까, 특히 이 말씀하신 것처럼 껍질 채로 우유에 갈아서 드시게 되면 변비하고 이뇨작용에도 좋잖아요. 여러분, 참외 제대로 드시는 방법 두 번째, 이 참외 씨까지 다 드셔야 됩니다. 왜 참외 씨를 감싸고 있는 부분을 우리가 태좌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태좌에 바로 식이섬유가 많아요. 변비 개선에 도움이 되고, 바로 여기에 칼륨, 인 이런 미네랄 성분이 과육보다 이 씨앗에 한 다섯 배 정도 더 많이 함유돼 있어서 건강에 좋거든요. 그래서 제가 좀 전에 참외가 엽산왕입니다 이런 말씀 드렸는데, 대부분의 엽산이 바로 이 태좌에 함유돼 있어요. 특히 이 참외 씨에는 올레산, 리놀레산 이런 우리 몸에 이로운 불포화지방산이 가득 들어있을 뿐만 아니라 항산화 성분 토코페롤이 이 씨에 많거든요. 근데 간혹 이 씨앗을 일일이 우리가 다 씹어가지고 못 먹으니까 그대로 이렇게 배설돼서 나오기 때문에 먹어도 그거 헛것이냐 뭐 이런 질문들, 댓글들도 많이 하시는데, 씨앗도 좋지만 특히 이 씨앗을 감싸고 있는 왜 부드러운 그 덩어리, 그게 바로 태좌거든요. 이 태좌가 바로 영양 덩어리구나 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참외 드실 때 씨 버리지 마시고 특히 이 씨 주변을 감싸고 있는 태좌까지 다 드시라는 그렇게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근데 이 부분은 저보다도 우리 회장님께서 더 잘 아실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참외 씨가 중요하기 때문에 참외 씨를 이용한 기름을 저희들이 짰습니다.
네. 예. 아, 사실 참기름, 들기름, <laughs> 다른 기름은 참외 기름은 처음 들어봤어요.
맞습니다. 그렇죠. 예, 예.
예, 제가 한번 향 좀 맡아볼까요?
예, 예.
음, 어우, 향이 고소하기가 장난이 아닌데요?
맞습니다. 예.
맛을 좀 제가 한번 봐봐도 되죠?
아, 맛보십시오. 예, 예.
음! 어우, 고소해요. 고소하고 참기름에 비할 바가 아닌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예.
네.
지금 우리나라 그 기름 시장을 보면은 참깨기름, 그 들깨기름, 그 다음에 식용유로 봐서는 뭐 여러 옥수수 기름, 또 콩기름, 또 뭐 수입 팜, 요 인도네시아 이런 부분에서 식용유로 사용하고 있습니다만은 이 참외씨 기름을 성분 분석을 의뢰하니까 예, 토코페롤, 즉 비타민 E가 참깨 기름보다 이십육 점 오 배가 함유가 더 많고, 예, 많습니다.
네. 음. 음. 그렇죠. 콩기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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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성분 분석을. 네. 음. 많아요.
그 다음에 옥수수 기름의 오 점 이 배가 토코페롤이 더 많습니다.
어. 아.
조만간 저희들이 참외씨 씨를 이용한 기름을 가공해서 국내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네. 어.
그러면은 막 우리 소비자 여러분들께서는 안심하고 우리 땅에서 난 참외 씨를 이용한 기름을 잡수면은 건강도 챙기시고 맛도 챙길 수가 있습니다.
요게 이 참외 씨로 만든 기름이라고 하니까 진짜 참신하다 <laughs> 이런 생각이 드는데 향도 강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생으로 드시기에도 좋을 것 같고, 왜 샐러드 같은데 이렇게 우리가 쓰시기에도 부담이 없, 예, 없으실 거고 애들도 좋아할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아주 훌륭합니다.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이렇게 참외 씨가 노화 방지에 좋은 항산화제가 풍부하다는 점 여러분 잊지 마시고 씨까지 꼭 야물딱지게 챙겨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참외 제대로 먹는 방법 세 번째, 피부에도 참외를 잘 먹여주시면 좋습니다. 어, 피부에도 참외를 먹여? 네. 여름철 피부는 어때요? 너무 뜨거운 열기, 뜨거운 햇볕 때문에 정말 피부가 벌겋게 달아오르고 막 따끔따끔 하잖아요. 이럴 때 성질이 찬 성질의 참외 과육을 얇게 썰어가지고 여기 붙여주시게 되면 피부 진정한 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특히 씨앗 있잖아요. 이 씨앗 갈아가지고 팩에 슉 올려주면 좋은데, 이 씨앗에 많은 비타민 E는 지용성 항산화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피지하고 피부에 죽은 표면 세포에까지 도달할 수가 있거든요. 게다가 이 과육에 풍부한 비타민 C, 이게 비타민 E하고 딱 만나잖아요. 아, 수용성과 지용성 성분의 시너지 효과를 낼 수가 있기 때문에 더욱더 효과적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laughs> 회장님 옆에서 계속 뭐를 막 꺼내시는데 이게 뭡니까?
<laughs> 아, 제가 깜짝 놀랄 만한 선물을 가지고 왔습니다.
네.
원장님.
아, 네.
예. 참외 가육을 이용한
네.
이게 마스크팩이에요?
마스크팩입니다. 예, 참외를
나는 또 오이 마스크팩 이런 거, 알로에 이런 거 들어봤을 때 또 참외, 진짜 참외 마스크팩이네 이거는.
예. 예, 맞습니다.
얼굴에 붙이는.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아, 네.
직접 그 공동 연구 개발해서 식약청의 허가를 얻었습니다.
아,
식품의약안전처의 허가를 얻어가 어, 저희 농협에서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특히 야외에서 활동하는 농업인들, 또 운동선수들, 또 여름에 휴가철에 가가지고 얼굴이 화끈거릴 때, 주무실 때 한번 바르고 나니 최고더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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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네. 아, 아니 근데 어떻게 참외로 마스크팩을 만드실 생각을 하신 거예요?
아, 예.
네.
약간의 상품성의 가치가 떨어진 참외를 어떻게 하면 처분할 수 있겠나 고민한 차에 이 마스크팩을 개발하게 됐습니다.
네. 네. 어. 네.
특히 우리 참외 농가들뿐 아니고 전국의 농업인들은 땡볕 아래서 일을 하기 때문에 피부가 거칠고, 예, 그 다음에 또 까매지고 하기 때문에 우리 참외 마스크팩을 이용하면은 충분히 얼굴에 보습 진정 효과가 있지 싶어 가지고 이걸 개발하게 됐습니다.
음. 음. 그렇죠. 음. 음.
예. 그래서 여기 개발된 게 삼 년 차인데 정식적으로 저희들이 오이엠 방식으로 제작을 하되 어, 식품의약안전처 허가를 받아서 어, 저희 농협에서 일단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음.
아직까지 그 홍보 마케팅이 아주 알려지지 않기 때문에 뭐 소량으로 판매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음. 진짜 이거 획기적인 마스크팩인 것 같아요. 음. 지금 뒤에 보니까 네. 이 성분들도 다 보니까 음. 참외 추출물을 비롯해서 정말 안전한 원료로만 다 구성이 돼 있거든요.
안 되는, 안, 다, 예, 예, 예.
아니 그럼 저도 이거 사고 싶은데 참외 식이름하고 이 마스크팩은 어디서 사는 거예요?
마스크팩은 오이엠 방식으로 저희 농협에서 지금 판매하고 있습니다만은 참외씨 기름을 아직까지 식약처 허가를 안 얻었기 때문에 양산체계에 아직 돌입하지 않았습니다.
음. 음. 아.
아, 조만간 곧 출시해서 뭐 소비자 여러분들에게 사랑받고자 합니다.
네.
이 참외 마스크팩과 참외씨 기름은 우리 참외 농가들이 열정과 정성으로 재배한 이 참외로 생산한 신토불이 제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믿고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신토불이네요.
예, 맞습니다. 예.
참외로 우리 농가의 정성과 정말 피땀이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예.
그래서 믿고 우리가 쓸 수 있는 그 제품이니까 여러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제가 오늘은 한국 참외 생산자 협의회 강도수 회장님과 함께 이 참외에 대한 새로운 사실 여러 가지 알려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참외 제대로 고르는 법도 소개해드렸죠. 어른 주먹만한 크기에 선명한 노란색 사이사이에 하얀색 줄이 있는 것을 고르면 된다는 말씀 드렸습니다. 참외를 드실 때는 이 베타카로틴이 풍부한 껍질 그리고 비타민 이가 많은 씨까지 다 버릴 게 없다는 말씀 드렸어요. 다 드시라는 말씀.
참외 재배 환경 출하 과정도 살짝 보여드렸죠. 이미 한 번 세척 과정을 거쳐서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드시기 전에 한 번만 더 깨끗이 씻어서 드시게 되면 껍질채, 저처럼 껍질채 드셔도 안전하다는 말씀 드렸어요. 이 참외 식이름 그리고 이 마스크팩 같이 저품 참외를 이용해서 개발 중인 제품도 소개해드렸는데요. 야, 이만하면 진짜 여름철 보약 중에 보약 참외. 어, 나 I love 참외 할 것 같아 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회장님, 마지막으로 어, 참외 사랑하는 우리 채널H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한 말씀만 해주세요.
우리 그 채널H 구독자 여러분, 이 참외는 순수한 우리 K식품, 한국의 토종식품입니다. 아, 유구한 역사를 자랑하는 토종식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 많이 드시기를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특히 이 참외는 세계 어디서 나지를 않습니다. 저희들이 뭐 동남아 육 개국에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상당히 반응이 좋습니다. 그 반응을 떠나서 우리 채널 H 구독자 여러분들이 많이 이용해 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농민들의 정성과 노력이 들어있는 우리 신토불이, 우리 땅, 우리 참외 드세요.
많이 드세요.
<laughs> 많이 드세요. 음.